유월 칠일 한절 묵상의 하늘길교회 최낙승 목사입니다. 오늘 나눌 말씀은 전도서 십일 장 사 절입니다. 풍세를 살펴보는 자는 파종하지 못할 것이요 구름만 바라보는 자는 거두지 못하리라. 아멘. 제게는 목회 외에도 해보고 싶은 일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음대에 진학해서 과정을 밟는 것이고 또 다른 하나는 복싱 같은 투기 종목을 배우는 것입니다. 원래 계획대로라면 둘째 녀석이 다섯 살쯤 되는 지금쯤 교회도 안정되고 재정 상황도 괜찮아질 테니 하나라도 시작해야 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코로나 사태가 시작되었고 셋째까지 태어나니 무엇 하나 시작할 엄두도 못 내고 있습니다. 그저 짬 날 때마다 잠깐씩 연습하고 가벼운 운동만 하는 것이 다입니다. 이처럼 무엇인가를 새롭게 시작하기가 쉽지 않음을 대부분 공감하실 것입니다. 생소한 분야를 처음부터 배우려면 상당한 시간과 노력이 필요하기 때문에 기존에 익숙해진 삶의 틀을 깨야만 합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시간, 열정은 부족해지기 마련입니다. 대부분 계획은 그럴싸하지만 시작도 못하고 미뤄지는 이유는 저처럼 할 만한 상황이 될 때까지 기다리기 때문이죠. 여유가 생기면 시작해야지 라고 생각은 하지만 그런 여유는 쉽게 생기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원하고 해야 하는 일이 있다면 안 되는 이유를 찾지 말고 일단 시작해야 합니다. 오늘 말씀에서 전도자도 이와 같이 조언합니다. 날씨를 살펴보기만 해서는 농사를 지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수확철에 하나라도 거두려면 날씨가 어찌 될지 고민하다 시간 낭비를 하기보다는 일단 심어야 합니다. 미래는 예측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완벽한 조건을 기다리기만 하면 결국 아무것도 이룰 수 없게 됩니다. 당시 사람들에게 수확이란 식구들의 생계가 달린 문제였습니다. 전도자는 이 비유를 통해 오늘이라는 기회에 충실하지 못하면 결국 생명을 잃게 될 수도 있음을 경고하는 것입니다.
육신의 생명뿐 아니라 영의 생명도 마찬가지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믿을 만한 때를 살피기만 할 뿐 적극적으로 뛰어들지는 않습니다. 신앙생활을 다시 시작하고는 싶지만 이내 공부, 자기개발, 연애, 직장, 가정, 사업, 건강 같은 것들만 챙기며 시간을 보내죠. 그렇게 점점 새롭게 시작하기 어려운 상태가 되어갑니다. 그나마 어떤 사람들은 고난이나 죽음의 문턱에서 돌이키기도 하지만 끝까지 굳어진 채로 죽음까지 맞이하는 사람들도 종종 보게 됩니다. 언젠간 하겠지라고 생각만 하다 보면 점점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실 음대 진학이나 복싱 같은 것들이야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이기 때문에 미뤄도 상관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 믿고 구원받는 일은 미루다 보면 심각한 결과를 맞이할 수도 있습니다. 아무리 바쁘더라도 신앙생활은 일단 시작해야 합니다. 고린도후서 육 장 이 절의 말씀처럼 지금이 은혜 받을 만한 때요, 구원의 날입니다. 방관만 하다가 기회를 놓치는 어리석음을 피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루 이런저런 핑계를 앞세우기보다 하나님을 찾는 일에 더욱 과감히 뛰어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때만 기다리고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거두지 못하게 됩니다. 사람이 심은 대로 거두게 될 것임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오늘이라는 기회를 주셨습니다. 믿음으로 심게 하시고 영생을 거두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신실하게 이끌어 주실 하나님을 찾습니다. 함께 하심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립니다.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바로 오늘이 예수님 믿을 만한 때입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